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얼마 전에 왔었던 현장입니다. 한개동으로 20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현장은 조금 아쉽지만 아파트는 아니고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불과 며칠 전에 왔었던 현장인데요. 그때는 제가 18층 1801호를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1801호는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19층, 20층 건물 중에 1901호가 해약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안내해드렸던 18층보다 19층으로 이번에는 안내를 도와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20층 건물 중에 19층 1901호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앞쪽은 큰 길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 같은 경우가 이렇게 차량 뒤쪽으로 오셔서 주차하실 수 있게끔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하 3층까지는 램프식으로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은 이렇게 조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도 조금 일부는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지하 3층까지는 주차장을 뚫었지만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가 살짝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20층 건물 중에 1901호가 해약돼서 돌아온 구조가 어떤 구조인지 제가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1호, 그리고 옆집이 2호, 안쪽에 3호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호 타입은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거는 2호 타입과 1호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얼마 전에 왔습니다. 얼마 전에 왔을 때는 제가 18층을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18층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 19층이 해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20층 건물 중에 19층입니다. 1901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대기도 아니고 정말 20층 건물에 19층으로 좋은 층수로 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1901호 영상 리뷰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생각보다 많습니다. 앞쪽에 두 칸, 우산꽂이 포함해서 두 칸이 정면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은 전신 거울, 그 바로 옆쪽도 신발장. 신발장이 양옆으로 두 칸 두 칸, 예, 두 칸 두 칸 준비되어 있고요. 총 4칸입니다. 두 칸, 두 칸, 네 칸 가운데 나가실 때 옷매무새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편하게 벤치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편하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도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수납 공간, 서랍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수납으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프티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양쪽으로 밀고 들어가죠. 이렇게 양쪽으로 밀고 들어가는데 보편적으로 한쪽 문만 활용하시게 될 겁니다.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실내는 바닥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 그리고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포세린 타일, 방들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자, 안쪽 들어오시면은 먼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거의 북향에 가까운 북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층 건물 중에 19층입니다. 앞이 막히는 게 한 개도 없겠죠? 자, 뻥뻥뻥뻥 다 뚫려 있습니다. 예, 20층 건물 중에 19층입니다. 편안하게 뻥 뚫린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일전에 며칠 안 됐거든요. 며칠 전에 왔을 때는 18층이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18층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 이제 19층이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18층보다 더 좋은 19층으로 1901호 해약돼서 돌아온 타입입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집안 곳곳에 UFO 모양들이 보이실 겁니다. 전열 교환기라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 많이 춥잖아요. 그러면은 창문으로 환기를 시키는 게 아니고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기계적인 도움을 받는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거실창하고 주방창만 열어주셔도 환기가 잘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거실폭도 거의 4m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3, 4인 가족 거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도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동일하게 우드톤의 템바보드를 활용을 했고요. 3, 4인 가족 소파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3, 4인 소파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기역자 형태 리클라이너 소파도 많이 사용을 하니까요. 이렇게 기역자로 넓게 쓰셔도 좋습니다. 4m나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폭, 생각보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에서 유일하게 주방창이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또 주방창 무시 못하죠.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곳곳에 우드톤이 포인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풀레장처럼. 자, 아일랜드 식탁을 완벽하게 식탁 자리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보편적으로는 좀 연결돼서 식탁 자리를 디귿자 형태로 구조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기역자 형태 구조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해드렸고요. 그리고 한 칸 낮췄습니다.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완벽하게 식탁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또 상부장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3구 쿡탑은 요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팬트리 공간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에서 유일하게 환기창이 있는 구조입니다. 예, 거실창하고 당연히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식탁 자리도 앞뒤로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편하게 식탁을 갖고 오실 필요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식탁등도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방 옆에 조금 잔짐들을 넣어 놓으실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깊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선반이나 뭐 짜셔가지고 팬트리 공간 활용해 주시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부족한 공간을 안쪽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주방 옆으로 완벽히 빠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평생 막힘없는 뻥 뚫린 view, 20층 건물 중에 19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은 포세린 타입이지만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방들은 다 강마루입니다. 자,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들어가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안쪽에 문은 따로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지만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이렇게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세트로 의자만 갖고 오세요. 예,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트로 의자만 갖고 오셔서 화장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예, 옷을 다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시스템 선반장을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옷장은 별도로 안 갖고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침대, 침실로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옆쪽 공간도 살짝 있으니까 뭐 책상 같은 거, 화장대 같은 거 하나 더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현장입니다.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부부 욕실이 조금 아쉽게 좀 작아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샤워는 메인 욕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중간방입니다. 근데 중간방에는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 베란다는 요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에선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은요, 방 사이즈가 많이 작아집니다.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 두 번째 방은요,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확보가 돼 있습니다. 대신에 그래도 세탁실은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문은 저희가 보시기 편하게끔 떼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문이 들어갑니다. 이중문이 들어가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보일러 실외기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그리고 수도 배관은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 보일러실 문 열어주셔야죠. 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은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생각보다 폭이 좀 넓습니다. 예, 폭이 좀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 사이즈입니다. 하지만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반대편, 그리고 입구 앞쪽이죠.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자녀분들 여유롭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게 아이디어 가구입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가 일체형이거든요. 요런 게 아이디어 가구예요. 일반 가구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하지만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요런 아이디어 가구가 자녀분들 방 넓게 쓰실 수 있는 방을 이렇게 해줄 수 있게끔 인테리어 정말 아이디어 가구 많거든요. 인터넷에서 검색 한번 해보셔서 아이디어 가구 찾으셔가지고 자녀분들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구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는 이렇게 편안하게 침대, 책상, 붙박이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로 걱정 없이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코너 선반, 그리고 젠다이가 아니고 파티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전에 왔을 때는 18층이었지만 이번에는 19층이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20층 건물 중에 19층 꼭 좋은 층수 저렴하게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